이걸 봐야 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쓰리 에디션은 수율이 팔십 퍼센트에 근접해. 업계 예상을 뛰어넘어. 팔십 퍼센트에 근접하면은 SK하이닉스 거 쓴다고. 그래서 반도체가 무서운 거예요. 뭐냐 하면 반도체의 수율, 수율을 못 끌어올리면은 삼성전자가 아니라 삼성전자 할아버지가 와도 엔비디아 황아저씨가 안 써. 그리고 여태까지 계속 에이치비엠은 SK하이닉스 걸 써왔잖아. 걔네하고 아구가 딱 맞아. 딱딱딱딱 이렇게 맞는다고. 근데 갑자기 처음에 들어온 걸 딱 썼는데 수율이 안 좋아. 그럼 어떻게 할게요? 제가 말씀드렸죠. 자, 여기 계시는 구독자님, 그 에이치백, 에이치이백 마찬가지야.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 그게 하나에 얼마인지 아세요? 하나에 얼마 같아? 얼마일 것 같아? 한번 찍어봐. 사천에서 오천만 원? 어, 빨리빨리 좀 써봐봐. 지금. 지금 바빠요. 지금 얘기할 거 엄청 많어. 나도 지금 배고파. 밥 먹으러 가야 돼. 진짜로. 스프링써님, 오천. 그죠? 예. 사천에서 칠천만 원. 기다린 미양님. 이게요. 사천만 원이면 어떡하고 오천만 원이면 어떡하고. 비싼 거야. 사천만 원이든 오천만 원이든 한 개에, 예? 한 개에 삼천만 원이든 비싼 거잖아. 맞죠? 비싼 거로 우리는 통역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 가격을, 아, 사천구백오십구만 원이에요. 이렇게 얘기해야 맞아 또? 그래야 속이 시원해? 속이 풀리고? 그게 그래야 정확한 것 같아? 그런 거 아니에요. 왜 은유님 어, 칠천만 원 좋다. 일억 원이면 어떨게요? 비싸다는 거야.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에이치백이라는 에이치이백이라는 엔비디아의 칩 하나가 사, 오천만 원 비싸다는 얘기야. 이 비싼 게 불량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 불량률이 나오면 버려야 되겠지. 버려야 되잖아. 그러면은 사천만 원이든 오천만 원이든 칠천만 원이든 버리는 거야. 황금님, 예, 이익률 같은 건 나중에 따지자. 예, 버리는 거야. 사용을 못 한다고. 그러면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수율이 높은 쪽을 택할 거고 불량률이 적은 쪽을 택할 거예요. 이해되나요? 여기 이해돼요? 이거 잘 모르겠어요. 내가 다 설명했는데. 이해되면 일 번 한번 눌러줘. 오 번까지만 가자. 네, 한량님, 네, 고맙습니다. 이해되신 게요? 이해되신 거예요? 다시 한번 봐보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이 수율이 팔십 퍼센트에 근접한 거로 나타났다. 맞죠? 그죠? 자, 여기 좀 밑에 들어가 볼게요. 밑에. 그러면은 수율이 뭐냐? 수율이. 에이치비엠은 여러 개의 디램을 수직으로, 수직으로 적층해 티에스브이, 실리콘 관통 전극이라는 거 있거든요. 이 실리콘 관통 전극이 있죠? 여기 이거 뚫어놓은 거, 이거 세정하는 거 있지? 세정도 해야 돼, 세정. <laughs> 하이, 세정, 세정 관련되어 있는 좋은 것도 좋은데. 연결을 한 차세대 메모리다. 그쵸? 에이치비엠 쓰리 이는 오 세대 에이치비엠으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상용화 궤도에 올랐다. 에이치비엠은 높은, 야, 이거 높은 기술적 난이도로 인해서 수율을 높이는 것이 주요 메모리 기업들의 과제로 지목돼 왔다. 뭐를 높이는데? 수율을 높이는데 주요한 메모리 기업들의 그 기업들의 과제, 숙제였던 거야. 자, 수율은 뭐냐 그러면 수율은. 수율은 잘 봐야 돼. 수율은.
수율은 반도체 웨이퍼 수입량 대비 양품이 얼마 나오는지를 나타내는 수치다. 그쵸? 그러면 백 개의 칩 중 양품이 육십 개라면 수율은 팔십 퍼센트가 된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수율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내외로 추정을 해왔는데 지금은 팔십 퍼센트, 그보다 높은 팔십 퍼센트에 근접했음을 공식적으로 밝혔다 이거예요. 수율이 높아. 수율이 높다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신뢰도가 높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삼성전자는 수율을 높여야 돼. 맞죠? 삼성전자의 수율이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제가 알려드렸어요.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릴 테니까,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릴 테니까 이 그림을 보고 기억나는 사람은 일공일공을 눌러줘. 기억나는 사람, 제가 그림을 보여드릴 테니까. 이 그림 기억나? 진짜로? 로이터, 삼성 칩 생산 molded under pull이야. 엠유에프 molded under pull 기술을 도입. 그러니까 로이터에서는 삼성이 molded under pull 기술을 도입할 계획이다. 근데요, 삼성은 계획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뭐라고 얘기했어요? 삼성은 계획 없다. 쪽팔려서. 밑에서 그냥 하부 일을 하고 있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molded under pull 기술을 지금 갖고 있, 그거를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수율이 좋아. 근데 이거를 쫓아가자니 이거 자존심 상하고, 아, 이거 이 얘기 했어요, 안 했어요? 답은 이거야. 찾아낼 수 있어요. 저는 찾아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더 기억나게 해줄게. 더 기억나게. 다음 장을 보면 더 봐봐봐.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쓰리 경쟁에서 밀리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기술 적용 준비. 그쵸? 에스케이하이닉스 기술을 적용하는 준비하고 있다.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쓰리 수율은 몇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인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몇 퍼센트야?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비교가 돼, 안 돼? 자, 이제 됐지? 아니, 이렇게 해놓고 엔비디아한테 가면은 엔비디아 황아저씨가 그래, 이, 이 좋다, 이 니네 거 써줄게, 그렇게 얘기하겠다. 테스트, 아, 오케이 오케이, 니네도 잘 만들어. 어, 내가 이 참 잘했어요, 써줄게. 사인 해줬잖아. 그러니까 만드는 거는 다 똑같아. 너도 잘 만들어. 어. 근데 수율이 안 나오네. <laughs> H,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인데. 그러면은 여기 계시는 구독자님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봐. 어떤 거 쓸 거야? 기존에 지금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다 쓰고 앉아있는 그런 상황인데 삼성전자 거를 막 써? 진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양 생산하고 생산하고 질려가지고 아우 우린 지금 이 솔드 아웃 다 팔았는데 더 이상 이, 이. 그려 그러면 이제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이 삼성전자 걸 쓰는 거라고. 이 미친다니까 진짜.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쵸? 유주님, 삼성전자 힘내세요. 어서 빨리 일 등 탈환하길. 저도 그래요. 저도 삼성, 삼성증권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 삼성편을 듣는데 이게 답답한 거야 진짜. 그래서 여기 한번 봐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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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너무 크구나. 어. 자, 한번 봐봐요. 여기 보면 요 글을 읽어드릴게요. 여기 이제 잘 보이지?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패키징에서 칩과 칩 사이에 필름을 넣어 연결하는 엔씨에프 기술.
요 엔씨에프 기술을 사용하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칩 사이의 공간에 특수물질을 채워넣는, 넣는 molded underfull 이 기술을 사용한다. 이게 뭐예요? 칩과 칩 사이를 붙이는 풀이라고 그랬잖아. 풀 같은 거다. 로이터는 삼성전자가 최근 molded underfull 엠유에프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반도체 제조 장비를 구매했다. 구매했다네 이제. 자, 로이터에서는 삼성은 에이치비엠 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뭔가 해야 했다. 삼성은 뭔가 해야 했다. Molded underfull 기술을 채택하는 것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적용한 기술을 따르는 것, 따르는 것. 아, 자존심 상해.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다소 자존심, 여기 있네. 자존심 상하는 일이라고 말했다. 이거 제가 얘기한 거잖아. 아, 이 쪽팔린데 이거. 이제 기억나죠? 그러니까 이게 다 예견되어 있는 거야. 구독자님들 이거 다 예견되어 있는 거야. 그 예견되어 있는 부분을 사실 지금 한번 생각을 해봐봐. 구독자님들이 삼성전자에 에? 천만 원 투자했어. 그럼 신경 써? 안 써? 신경 안 써. 일억 투자했어. 신경 안 써. 십억 투자했어? 신경 써야지. 백억 투자했어? 더더욱 신경 써야지. 천억 투자했어? 아이, 그럼 삼성전자 어떻게 되는지 봐야지. Molded underfull 쓰는지 안 쓰는지 다 알 거 아니야. 밑에 있는 직원들 다 풀어가지고 지금 얘네들이 지금 수율이 얼마나 나오는지 다 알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어 엔비디아 황하치 씨가 이거 좋아하겠다 이렇게 하면 이거 당연히 안 될 것도 알고 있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며칠 전에 이 삼성전자의 이 임원들이 뭐 미국으로 이제 비행기 타고 갔다 뭐 이런 얘기 나왔잖아. 기억나요? 기억나는 사람 이 번. 자, 이제 오 번까지 간다고 그랬어. 오 번까지 간다고 그랬는데 기억나는 사람 이 번. 오늘 이게 삼성전자 요것만 했자. 요것만 하자. 어. 그래서 미국으로 막 달려간 거 아니에요 지금 엔비디아 만나려고. 이 그래서 결과가 나왔잖아. 팽당했잖아 지금. 통과 못했다 뭐 이렇게. 그래서 삼성전자는 쪽팔리게 진짜 우리 통과 못했시요 이렇게 얘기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예. 이거 우리 지금 다 테스트 받는, 받고 있는 거고 곧 통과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겠지. 왜? SK하이닉스 기술을 사용하면 되니까. 이해되나요? 이해되면 이 번. 정신 차리고 이 번 눌러 진짜. 아유, 지금 이 금요일날 저녁 여덟 시에 지금 이렇게 떠들고 하고 싶어요 지금? 집에 가가지고 저도 맥주 한잔 마시면서 아우 일주일 진짜 힘들었네. 어? 그래서 티비도 좀 보고 책도 좀 보고 음악도 좀 듣고 소파하고 친구도 한번 하면서 그냥 뒹굴뒹굴 하고 싶지. 여기서 이 식초물을 먹으면서 내가 예, 예, 여기 구독자님하고 같이 지금. 근데 그게 아니죠, 그죠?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명확히 알고 있는 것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흔들리지 마요. 다 알고 있었던 것 같지, 그죠? 그러니까 아침부터 선물 드립다 팔아놓고 판 거야. 그리고 이거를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은 으띠요. 조금, 조금만 더 흔들면은 삼성전자 또 우수수 나온다. 그때 더 싸게 사면 되는 거잖아. 그리고 살 때 어떻게 해? 살 때 선물 끌어올리면 되는겨? 어. 근데 개인들이 안 팔어. 이제 이제 뺏긴 거 이제 다시 찾았으니까. 그래요? 그럼 선물을 더 끌어올리면 돼. 그러면 너도 수익 나고 나도 수익 나고 그런 거요. 어, 그렇잖아요. 외국인들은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이? 만수산 이 드렁치기 이 이리저리 얽혀 산들 어떠하리 이 이 얘기 아니에요 지금. 그쵸? 외국인들은 아주 그냥 지금 와 진짜 외국인들 야 이 정도 지금이나 이 기관 투자자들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걔네들이 더 손해나 지금 정말 진짜. 음, 음. 정희님 삼성전자 지금 매수해도 될까요? 아니 지금 정희님 어떻게 지금 매수할 수 있어? 지금 장 끝났는데. 이거 월요일날 봐. 월요일 <laughs> 월요일날 봐. 아니 꼭 이게 장 끝났는데 그냥 꼭 장 끝났는데 꼭 매수하려고 그래. 이거 정말 진짜 이 실시간님이 웃잖아 이게. 아니요 내일 내일은 토요일이라 열리지도 않아 진짜. 이게 웬일이니 진짜 웬일이니. <laughs> 내가 답을 얘기했잖아. 월요일날 사라고. 월요일날 얘기했더니 내일 토요일날 산대. 이게 미치겠다 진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진짜.